추워서 이거 위에 입었어.
아, 왜 이래 추위들 많이 타?
형 오늘 추워.
난 별로 안 추운데? 그렇다. 야, 그리고 어머님 만약에 뭐 좋아하시냐? 영양제나 이런 거 뭐 필요하시냐?
어머니 닌텐도 스위치 좋아하셔.
어머니 얘 좀 혼내주세요, 진짜. 저 좀. <laughs> 아니, 어머니 얘 좀 혼내주시면 안 됩니까?
<laughs> 형 돈 많이 벌어. 아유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어, 안녕.
이게 빅현배 알아, 빅현배. 네, 알아요. 어. 야, 페이스북 스타 빅현배.
아.
애기야, 조심히 가.
근데 안녕하세요 뭐 이건 뭐야?
뭐라, 아, 나, 나?
<laughs> 어, 이러고 있어.
아니, 나 근데 있잖아.
어.
방송을 하다 보면 어린애들이 알아보잖아. 알아보면은 자연스럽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돼. 너는 안 그래?
나도 존중하게 인사하지.
그러니까 어린애들이 약간 그래서 좀 어려 보인다 싶으면은 그거지. 형은 이제 유튜브용 내일 컨텐츠부터 뭔지 알아? 이제 원푸드 식단 일주일 먹기. 내일부터는 원푸드 식단으로 들어갑니다.
뭘 먹을 건데 그 원푸드를?
해 종류 일주일 먹으려고. 제, 아니, 아니!
초장에 존나 찍어 먹을 거 아니야.
내일부터 시작을 해.
어.
해갖고 몸무게 딱 재고 일주일간에 내 몸 변화를 볼 거야.
봐봐, 초장에 찍어 먹으면 소용이 없대.
조용하세요. 형님이 뭐라는데요? 형님이 해보기나 했어요? 정주영 회장이 몸마에 해보기나 했어? 해보지도 않아놓고 저한테 왜 그러세요? 한다고요. 예.
<laughs> 어, 정주영 회장님을 알아?
뭐, 니 뭐 지식 배틀 할래?
아, 형 진짜 형 큰일 나.
야, 그러면은 삼성에 처음에 만든 창업주 누군데? 아이, 모르네. 이것도 모르네.
이,
오, 사, 삼, 이, 일 대 이병철. 니 나한테 질문해봐라.
오, 어금니가 영어로 뭐야?
임플란트.
몰라.
니는 모르는데 왜 나한테 한국 역사로 해보자. 역사는.
몰라라고 몰라.
야, 그래.
<laughs> 이 형 존나 몰라.
그래. 그러면은 니,
아니 몰라라고 몰라.
아, 몰라.
어.
야, 그러면은 이거 해보자.
어. 어.
이방원의 아빠는 누구게?
이성계.
오!
광개토대왕 아들 이름이 뭐야?
장수왕.
오, 아,
자, 이 새끼야, 국발을 정말하라! 장수왕.
안 해?
아, 이런 거는 나 좀 알지, 어느 정도. 야, 그러면은 포항제철의 최대 그 처음에 설립자는?
포스코.
아니, 설립자 이름. 이거는 제철왕 모르면은 진짜 제철왕은 알아야 된다.
내가 그 강철중.
아니, 박태준. 그 사람이 진짜 대단해.
어,
그 사람은 진짜 <clears throat> 망하면은 바로 앞에 바다 뛰어든다면서 그렇게 겠어. 차이가 있을까? 차에서 좀 한 십 분, 이십 분 할까?
어, 그래요.
현배야, 우리 몇 시냐 지금? 여섯 시까지만 진짜 심심하다. 그리고 신난다 오늘. 왜냐면 나 좀 이런 진짜 좀 떨렸거든. 광고를 처음 받아봤잖아요 여러분들. 솔직히 떨렸어요. 저 진짜 떨렸어요. 아 근데 이거 여러분들 광고비는 빅죠 형님 어머님한테 바로 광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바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.
맞지, 맞지.
왜냐면 그 전에 그 광고를 받았었는데 지금 좀 미뤄져 갖고 이거는 싸그리 그렇게 할 거니까 광고비 누가 가지고 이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. 알겠죠? 음. 아 저희 둘 다 이렇게 합의 본 거예요. 이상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하늘 형님 반갑습니다.
여기.
어, 빼보래. 한번, 와, 잠시만. 와, 아, 잠시만요. 아니, 한 번만 펴줘봐, 현배.
잠깐만.
이게 칠십구 그거였어요, 여러분들, 팬티. 야, 팬티. 야, 근데 이거 입고 반바지라 해도 믿겠는데?
이거 흘러내리겠는데, 내가 볼 땐?
어. 아니, 근데 팬티는 넉넉하게 입어야 돼. 왜냐하면, 뚱뚱한 사람들 여러분들 팬티 넉넉하게 안 입잖아요. 자국 생기고 아시죠? 팬티는 넉넉하게 입어야 돼. 조임 없이. 아예 살짝 큰 게 더 나아.
그 생각 왜?
아니 근데 아싸리 큰 게 낫다니까, 작은 거.
아니, 허리가 내려갈까봐.
에이, 니 몸을 그래 너무 얕잡아 보지 마. 저거 칠십구인데 니도 칠십구 나왔잖아.
그런가?
에이, 니 몸을 얕잡. 이게 커 보여도 막상 입잖아. 쫄려.
음,
현배 귀여워. 옷 잘 샀어. 옷 진짜 이쁘다. 이거는 나도 이거 하나 사고 싶다. 쓰리 엑스 라지 있으면. 옛날에 나 진짜 초등학교 때 할머니가 할머니 집에서 컸거든. 오 학년 때까지 멜빵 이렇게 뒤에서 멜빵 매갖고 요 진짜 멜빵 매갖고 다니고 이랬는데,
음. 형 아까 도련님이었어?
아니 그런 스타일을 할머니가 옷을 사주셨어.
약간 도련님 스타일이네.
아니 할머니가 좀, 좀 그래도 부드럽게 많이 키워주셨지.
음, 부럽다.
나 솔직히 말할게. 내 자신한테 자신이 없어.
어,
나 방송 꺼지잖아.
어.
사람들 밖에 많은데 안 가고 그냥 진짜 막 은둔 생활하면서 그냥 진짜 이러고 다녀요. 아 진짜 방송 꺼지면 혼자 다니면 좀 자신감이 없어요. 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형은 방송 꺼지고 안 다니잖아.
안 다니지. 나가면은 근데 좀 찐따처럼 다니지. 그러니까 외모 콤플렉스보다 나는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잖아. 뭔가 남의 시선을 너무 신경 쓰는 것 같아. 니는 안 써?
어, 약간 사람들이 막 소곤소곤 거릴 때는 쓰이는데
아니 아니 그러니까 소근소근 그럴까.
그건 느끼지 나도.
그래 내가 그거에 피해의식이 좀 심해진 것 같아.
난 오히려 성인들은 솔직히 그냥 못 들은 척하고 넘어갔는데 제일 가슴 아픈 게 그거야.
응. 응. 애기들.
애기들.
애기들은 비수꽃이.
아니 그냥 지나갔는데
응.
엄마 저 아저씨 봐봐 돼지야 돼지 똥똥해 이러, 이래버리면 그 말을 하면 남들이 날 쳐다보거든?
너 애기한테 제일 험악한 소리 들은 게 뭐야?
돼지다.
그거는 약하다.
어, 어 뭐라 했는데.
이러던데. 저 아저씨 얼굴 봐.
그런 아이, 그런 애가 있다고?
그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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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였어.
그런 애가 있다고? 어,
그래갖고 엄마가 말려.
어, 어, 그런 애가 있,
하지 말래. 근데 나는 못 들은 척했어. 첫 번째.
어, 어, 아, 이거 하지 말아야지.
엄마가 하지 말래. 부모님이 하지 말래. 하지 말라 하는데 더 심하게 더 크게.
어.
진짜랄까. 여러분들 진짜예요. 이거는 감동실합니다.
근데 웃긴 게
음.
부모가 또 거기서
음.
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게 더 짜증나.
모르는 척.
어, 말려야 되는 거잖아, 그거는 확실히.
근데 근데 하, 어 뭔데?
근데 제일 심한 경우 하나 말해줄까? 아우, 뚱뚱해 돼지야 이러는데 어떤 부모는 이러더라.
음.
저 사람처럼 되면 안 돼?
진심?
어, 진심으로.
듣는데?
어.
뭐 하여튼 조심히 가라. 지금 가야겠다 나도.
네, 형님.
야 다음 주에 네 방송으로 어머님 찾아뵙는 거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현배 간다.
네, 형님.
고생했다. 현배야
왜요?
옷 귀엽다. 옷 꼭 입어줘.
고마워요. 알았어요.
간다.
형, 잘 가요.
바이바이.